안녕하십니까, 문도회장입니다. 오늘 해볼 모드는 아레나 모드입니다. 파트너는 세트고요. 그렇게 보면은 지금 bruiser 두 명이 모여있죠. 사실 문도가 탱커로 분류가 되긴 하지만 사실 bruiser가 맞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호자의 피리 대신에 이제 좀 공격적인 시작 아이템을 들어봤고요. 시작은 뭐 무리하게 들어갈 필요 없이 Q견제 이어가다가 천천히 각 나올 때 들어가면 좋고요. 이렇게 처음부터 탈리아 물고 시작하면 좋죠. 이때 Q 던지지 말고 평타로 계속 쳐주는 게 더 좋습니다. 하나 잡았으면은 오공 따라가서 마무리 해주면 되겠죠. 여기서 변수는 저 꿀열매 먹는 거거든요. 근데 그 변수가 차단됐고요. 이제 체력적으로도 유리해서 무난하게 승리합니다. 시간 남으면 다른 라운지 한번 봐보고요. 지금 증강체 보면은 당연히 거인을 뽑는 게 맞겠죠. 거인은 뭐 말씀 안 드려도 알겠지만 문도한테 찰떡 증강체고요. 처음부터 체급을 높여주는 증강체가 나와가지고 솔직히 아이템이 갖춰져 있지 않을 때 이 라운드에서 요거 뽑으면은 이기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상대방 증강체도 상당히 잘 나왔고요. 지금 문도박사 피가 없어가지고 어, 이대로 가면은 이번 판은 질 수밖에 없겠죠. 방금 꿀열매 먹으면서 역전 노리려고 했는데 잘 안돼서 이 라운드 아쉽게 졌죠.
세트 아까 성 나가가지고 물음표 핑 찍죠? 바로 욕 받고요. 저는 바로 차단하고 신고해줍니다. 저런 애들이랑 뭐 싸워봤자 남는 것도 없거든요. 그냥 무시하고 해도 됩니다. 어차피 뭐 조합만 잘 맞으면은 문도 혼자서도 끝까지 캐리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솔직히 세트 필요 없거든요. 저것도 지금 어 혼자서 얄밉게 꿀열매 다 먹고 있죠. 협곡이면 좀 석이 나갈 수 있지만 어차피 아레나는 어 중후반까지 버텨집니다. 자동으로. 체력이 한 번에 터지지 않게 설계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처음에 한 번 이겼기 때문에 체력 여유 많거든요. 그래서 후반까지 잘 끌고 가면은 문도가 이 대 일 하드캐리 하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것도 뭐 별다를 어, 세트가 활약 안 해줘도 잘 이겼죠. 일코어는 당연히 강철심장 가지고요. 킬 스노우볼 굴리기 위해서 주스도 빨아줍니다. 이게 돈 아꼈다가 나중에 코어템 한 개 더 뽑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되도록이면은 주스 빨아가지고 매판 매판 최선을 다하는 편입니다. 이 상대로 아까는 졌었죠. 이번에도 세트 체력이 안 좋았죠. 근데 꿀열매 먹고 최대한 잘 버텼고요. 이상하게 세트가 죽을 듯 말 듯 안 죽어가지고 많이 버텨줬고요. 근데 Q가 너무 빗나가서 피오라 심파자까지 나와가지고 이기기가 아직은 어렵습니다. 두 번째 증강체는 이게 한번 reroll 돌렸더니 다행히 키트가 나왔죠. 키트는 이제 체력 회복 효과 올려주는 증강체라서 문도한테 찰떡이고요. 그래서 현재 거인이랑 응급처치 키트 나와가지고 증강체 운은 좋은 상황입니다. 이때도 체력 먹으러 가려는데 세트가 꿀열매 뺐죠? 자꾸 트롤짓 합니다. 처음에 물음표 찍더만 무슨 포인트인지 몰라도 석이 나가가지고 혼자서 게임하고 있죠. 저는 차분하게 호응하면서 강심 뜯으면서 해주고요.
장기전이 될수록 문도한테 유리하죠. 또 꿀열매 혼자서 처먹고 있는 세트입니다. 불의 고리가 좁아져 오기 때문에 안에서 차분히 잡아주면 되겠죠. 강심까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뜯습니다. 이 코어는 태불방이 무난한데 상대방 피읍이 성가셔서 특히 피오라랑 지금 사일러스 피읍 되게 성가시거든요. 그래서 가갑을 가졌고요. 트타한테 반사댐을 줄 수 있어서 그것도 좋습니다. 문도가 이 코어부터는 이제 체급이 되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싸워줘도 좋고요. 저렇게 딸피 된 녀석은 어, 문도 때리다가 가갑딜로 죽는 경우도 많거든요. 이 판도 가볍게 승리합니다. 이제 삼 코어 때는 태불방을 사주는 게 좋고요. 이렇게 되면은 안정적인 딜탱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직까지 한 번도 이기지 못한 피오라 사일러스 조합, 이번엔 어떨까요? 지금 코어가 잘 나와서 할만하거든요. 저 세트는 꿀열매는 저한테 한 개라도 줘도 되는데 꾸역꾸역 처먹고 있죠. 차분히 강심 뜯으면서 Q 맞추면서 시간 끌어주고요. 그래도 은근 세트가 고기방패 역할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사일러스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이제 증오의 아니 정령의 형상 사면은 가볍게 이길 수 있거든요. 증강체는 서리망령 괜찮기 때문에 reroll 돌리지 않고 서리망령 얻어주고요. 이렇게 되면은 사일러스나 피오라 도망가는 거 잡아줄 수 있거든요. 솔직히 사일러스 피오라 조합이 이기기가 제일 까다로웠는데 나머지 조합은 뭐 가볍게 이길 수 있죠. 세트가 이만 한번 제대로 끌으면은 다 이길 수 있습니다. 그 상태도 뭐 협곡에서나 세지 여기 증강체 있는 지금 아레나에서는 별로 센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고기방패일 뿐입니다.
근데 가장 강력한 우승무고인 사일러스랑 저기 피오라 조합이 알아서 죽어줬죠. 지금 딜이 좀 매콤하긴 하지만 저거는 마방템 두 개 가면은 어, 탈리아 딜 다 씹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오공으로는 문도를 죽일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 템은 마방템을 가도 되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탈리아 딜이 별로 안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오공이 극딜로 갔기 때문에 그걸 막아줄 수 있는 란두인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처음부터 접근해서 탈리아 잡고 시작하면은 오공이 절 죽일 수 없기 때문에 게임을 무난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제가 강하니까 이제 세트가 꿀열매 안 먹죠. 마방템은 비사지 하나뿐인데 탈리아가 지금 딜이 잘 안 박히고 있죠. 불의 고리도 이제 좁혀 들어오고 그냥 점프 한번 밟아가지고 탈리아한테 붙어주면은 가볍게 게임을 이길 수 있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문도.